네이버가 지금 다까 대표는 특히나 맥주를 먹을 곳이 아니라고 판단한 거예요, 지금. 심각하죠? 심각하죠?
그죠.
사실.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지코바 잡아야죠, 그쵸?
아, 잡아야죠.
제가 오늘 닭가 대표 본사에 왔습니다. 강남에서 배달로는 거의 1등 하고 있는 매장인데 사전에 검토해봤을 때 코치님이 되게 미비하다고 메일 했었거든요.
왜냐면 배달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으니까 스토어를 찾는 고객분들을 위한 플레이스에 대한 장치가 하나도 안 돼 있어요.
오늘 그럼 가서 좀 얘기를 해보죠. 닭가 대표 본사 왔으니까 본사로 한번 가볼까요, 그냥 바로?
네. 네, 알겠습니다.
대표님 뭐 워낙 잘하고 있으니까 지코바 잡아야죠, 그쵸? 네.
아, 잡아야죠.
근데 지코바 잡으려면 1인분 치밥 팔고 있는 거 이미 너무 잘하고 계시지만 350g씩 중량 조절해 놓은 거 어차피 도시락 시키는 사람들이 소중대 이렇게 삼지선 달아주면 제일 좋긴 한데 아까 대표님이 이거 중량 조절에 힘듦이 현장에 있다고 하셨으니까 이거 350g 옵션 하나, 700g 양만이 곱하기 2배 옵션 해서 그냥 객단가 0원은 11,900원 옵션 플러스 9,000원 하면은 20,900원 옵션인데 파닭구이 700g 이렇게 해놓으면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 왜냐면은 두 개 먹고 싶은 사람이 있을 수 있거든. 저 11,900원이면 이게 기본 구성이잖아요. 떡 5개가 들어가고. 근데 어떤 사람이 나는 이거 700g에다 떡 10개 먹을래 해버리면 여기다 10,000원만 더 추가 받으면 안 돼요? 21,900원으로?
그러면 그냥 우리 원래 한 마리 메뉴 가격에 밥이랑 김이 들어가는 라인업으로 똑같아지는 거죠. 금액이. 양념구이.
요거.
네, 거기.
그쵸. 근데 사람 마음이라는 게 밥이랑 이렇게 먹고 싶을 수 있단 말이죠.
그쵸, 그쵸.
그러면 차라리 그냥 중량 자체를 원래는 삼지선 달아주는 게 제일 좋은데 아까 방금 말씀 들어보니까 350g, 뭐 400g, 700g 이렇게 안 되면 350g, 700g 치고 첫 번째 필수 옵션으로다가 진짜 진짜로 넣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는 해볼게요. 이거는 애들도 할 것 같아서.
그러면 바로 뭐 이거 이렇게 한 팩만 더 담아주면 되는 거니까. 아니면은 350g 떡 5개 치킨무 도시락김 하나, 요거는 디폴트 값으로 그냥 주는 걸로 하고 요것만 곱하기 2배로 줄 수 있으면은 2배 되니까 그러면 이것도 객단가 올라갈 것 같은데 이것 때문에 좀 객단가 낮아지지 않았어요 오히려? 지금 이게 인기 메뉴가 됐다라는 건.
그죠.
사실 전략이 또 하나가 있긴 한데 우리 지금 주문율이 한 몇 프로 나오죠? 1.2가 12% 정도 나오는 건데 메뉴 할인 기능을 넣는 좀 팁이 있다면 제일 처음 들어오면 어차피 추천 메뉴에서 인기 메뉴 보이잖아요. 첫 화면 자체에서 인기 메뉴에 메뉴 할인된 거 보여주고 그 다음에 스크롤 내리면 세트 메뉴 나오잖아요.
네네.
거기다 세트 메뉴에다 메뉴 할인 기능 4개를 넣어놓거든요. 그러면 고객 입장에서는 인기 메뉴인데 메뉴 할인 되어 있는데 스크롤 내렸더니 세트 메뉴 나오고 세트 메뉴에서 메뉴 할인 또 들어가 있으니까 주문율이 한 2, 3%가 뛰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나중에 그 테스트 해보시면 인기 메뉴 한 개 가격 올리고 메뉴 할인 때리고 가격 그대로 둔 다음에 다시 세트 메뉴에서 묶은 다음 메뉴 할인 다 들어가 있으면 세트 메뉴가 더 잘 나가니까 객단가가 뛴다. 네.
그래서 지금 그때 얘기하다가 제가 그때 바로 할 수 있는 거라고 많이 하면 이 파닭구이가 원래 18,900원이었다가 1,000원이 오른 거예요.
네.
얘는 그냥 바로 넣어도 되고, 네, 얘는 그냥 테스트로 넣어보고 밑에 이제 우리 신메뉴 나왔던 것들이나 그런 걸로 컨셉 잡아도 상관은 없어요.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닭가 대표 일산 대표점은 배달에 맞춰져 있어요. 그러니까 배달에 있는 사진을 그대로 가져와서 쓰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게 문제가 뭐냐면 배달은 이렇게 써도 되죠. 왜냐하면 배달 주문을 하려고 하는 거니까. 근데 플레이스는 방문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걸 보고 여기에서 뭘 파는지, 내가 가면 어떻게 어떤 느낌이 있는지 전혀 알 수가 없게 되어 있으니까 고객들이 여기 딱 들어왔을 때 내가 여기 가면 어떻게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겠다, 뭘 먹을 수 있겠다, 어떤 분위기겠다, 이게 딱 알 수 있도록 먼저 만드는 게 중요하고, 첫째. 둘째로는 키워드가 그냥 치킨 쪽으로 잡혀 있어요. 치킨 그냥. 근데 이제 방문하는 사람들은 치킨을 먹는 것보다는 치맥, 퇴근하고 호프, 아까 그때 말씀 뒤풀이, 모임, 단체 모임, 회식 이런 걸로 대부분 검색하신단 말이죠. 예를 들면 백석역 치킨 이렇게 검색하면 잘 안 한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치맥이라든지 회식이라든지 뭐 야장이라든지 이런 키워드를 잡아서 홍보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분리해서 운영을 해야 된다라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그 키워드를 찾기가 쉽지가 않단 말이죠. 이런 키워드가 있어요. 치맥이라면 예를 들면 치맥이라는 키워드를 보니까 뭐 후라이드라는 단어도 있고 의외로 떡볶이가 여기 들어가 있어요. 산책도 있고 축제도 있죠. 이게 뭐냐면 사람들이 적을 때 산책했다가 치맥 먹고 싶어서 들렸어요 라고 적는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그러면 이런 것들도 키워드에 추가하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키워드 어떻게 찾느냐? 아주 간단한데요. 썸트렌드라는 곳이 있어요. 여기 들어가면 분석센터에서 연관어라고 있습니다. 우리가 뭐 텍스트 마이닝 뭐 이렇게 어려운 말을 하는데 그냥 연관어를 찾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린 술집이니까 술집의 연관어는 뭘까? 라고 생각했을 때 연관어가 나옵니다. 술집을 찾을 때 사람들이 인테리어도 관심 있어 하고 아무래도 고기 위주, 뭐 양이 이제 뭐 안주 양을 얘기하는 거죠. 뭐 하이볼 이런 단어들이 있죠. 그러면 우리가 술집이라고 우리가 컨셉을 잡을 거면 상세 설명에 하이볼이 들어가야 되는 거고, 그리고 메뉴에도 하이볼이 들어가야 되는 거고, 그리고 어디에 들어가야 되느냐, 여기에 하이볼이란 단어가 들어가야 됩니다. 고객들이 적어준 리뷰 다 들어가야 돼요.
세 개가 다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나중에 블로그 체험단 할 때도 오랜만에 백석역 술집에서 하이볼 한잔 했어요 라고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백석역 술집, 하이볼, 닭가 대표 이렇게 연결시킨 거예요. 네이버가 사람들 노출시킨 준 거예요. 또 어디 들어가야 될까요? 여기에 답그래도.
그래도.
자, 예를 들어서 이거잖아요. 여기를 이 리뷰를 보는 사람들이면 지금 뭐에 관심이 있겠어요? 이게 관심이 있어서 볼 거 아니에요, 지금 이거를.
네.
그죠? 든든한 한 끼가 돼서 아, 나는 술 한잔하고 애들은 또 한 끼 식사 겸 온 거잖아요. 그럼 여기에 구체적으로 적어주는 거예요. 뭐 이렇게 있는 거죠. 리뷰라는 공간은 신규 고객이라면 100% 보는 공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공간에 내가 여기를 본 사람들이 떡볶이도 팔아 여기? 아, 몇 끼도 선택할 수 있어. 아, 애들이 먹는 음료도 있네? 라는 정보를 얻게 되면 여기에 방문할 가능성이 지금보다 훨씬 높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키워드 공략을 어떻게 할 건지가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키워드를 찾아볼 건데 뭐 치맥, 누군가 치맥을 찾을 수도 있겠죠. 근데 5개밖에 없어요, 치맥이. 우리 있어요?
없죠.
없어요. 왜 없을까요?
안
키워드가 안 되지. 네이버가 지금 닭가 대표는 특히나 맥주를 먹을 곳이 아니라고 판단한 거예요, 지금. 심각하죠? 심각하죠?
그죠.
사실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